설깡 바람길 타올라 right right right. 심장 박동은 붐 달려가 high high high. 설깡.
안녕하세요. 설강의 바람길입니다. 오늘 제가 아침 일찍부터 지금 라이딩을 가고 있는데요. 오늘 여행지는 이제 충남 당진의 모개섬이라고 해갖고 이제 우도, 우정도 하고 조도 이제 들어가려면은 모개섬에서 물때가 맞으면은 들어갈 수 있고, 물때가 안 맞으면은 거기까지 안까지 못 들어갈 것 같아 갖고 일단 일찍 출발해서 라이딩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쁜 곳이 있다고 해서 드론 좀 날려보고, 그다음에 영상 퀄리티를 좀 높이기 위해서 오늘도 여행지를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출발하겠습니다. 고고. 야, 아침부터 막힌다. 대단하네, 역시 대단해. 아씨. 지금 시각 주말 6시 25분. 지금 차가 막힙니다. <laughs> 역시 서울. 아, 진짜 대단해, 대단해. 아, 19km. 응? 이거 어디? 어야. 어야야야. 어야야. 아, 여기가 공사 중이라서. 공사 중이라서 이쪽으로 가야 되겠군요. 대충 보긴 했다만. 갑시다. 가봅시다. 천천히 가봅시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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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 아야야야, 야야, 야야야야야 야, 아우 오줌 매러. 아우 씨. 아야야. 아야. 어야야. 오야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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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흙모래 완전 최악의 길. 조심 조심 조심. 뭐야, 여기야? 여기가 섬이야? 야, 뭔. 자, 여기가 이제 목의 섬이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웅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리를 건너가면 웅도. 아, 정말 해도 있고 잔잔하니. 아, 펜션 집 같은 데가 많고 웅도 집도 있고 민박집도 있고. 자, 여기가 웅도 어촌 체험마을. 와, 씨. 들었다 들었어.
설강 바람길 자유를 깨워라. 심장 소리 도로 위로 울려 퍼져라. 두 바퀴 위에 세상 거침없는 순간 불빛 치는 도시 내 영혼은 불나듯 달려간다. 끝없이 날 막을 건 없어. 밤하늘 가르며 자유를 향해 가. 빛보다 빠르게 더 크게 외쳐봐. 멈추지 않는 길 위에서 심장이 뛰잖아. Right, right, right. Boom, boom 달려가. High, high, high. 설강 바람이 불타는 right, right. 자유의 불꽃 Fly, fly, fly. 설강 바람길 flying right, right. Boom, boom 달려가. High, high, high. 설강 바람길 flying right, right. 자유의 불꽃 Fly, fly, fly. 한계는 없어, 두려움은 없어. 여기에 별이 되어 끝까지 간다. 세상 끝까지. 설강 바람길 flying right, right. Boom boom 달려가. High, high, high. 설강 바람길 flying right, right. 자유의 불꽃 Fly, fly, fly. 설강 바람길 자유를 깨워라. 심장 소리 도로 위로 울려 퍼져라. 두 바퀴 위에 세상 거침없는 순간 불빛 치는 도시 내 영혼은 불나듯 달려간다. 끝없이 날 막을 건 없어.
머드플랫카페, 머드플랫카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드플랫카페. 아이고,
It's been a really, really messed up week. 7 days of torture, 7 days of bitter, and my girlfriend is cheating on me. She's a California dime, but it's time for me to quit her. La la la, whatever. La la la, it doesn't matter. La la la, oh well. It's
Right, right, right. Boom, boom 달려가. High, high, high. 설강 바람이 불타는 right, right. 자유의 불.
Fly, fly, fly. 설강 바람길 flying right, right. 붕붕 날려가 high, high, high. 설강 바람길 flying right, right. 자유의 불꽃 fly, fly, fly. 한계는 없어, 두려움은 없어. 여기에 별이 되어 끝까지 간다. 세상 끝까지. 설강 바람길.
지금 카페 우연찮게 여기 왔는데, 크림 카페라떼가 정말 맛있습니다. 와, 그냥 우연찮게 더워서 가다가 카페가 있어갖고 들렸는데, 진짜 다음에 만약에 또 오게 되면은 이 카페는 또 올 것 같아요. 그 카페가, 네, 카페가 진짜 맛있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우연치 않게 갔는데 커피가 맛있다, 밥이 맛있다. 거기가 여기입니다. 오늘 제가 간 목에서 우도는 솔직히 뭐 거기에서 쉬고 그럴 곳은 딱히 없습니다. 그래갖고 그냥 보고 좀 힐링 좀 하다가 오는 길에 우도에서 한 얼마 안 걸리는데 거기에서 300m 정도 카페 있으니까 카페에서 쉬다가 복귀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설강 바람길 불타는 right, right. 자유의 불꽃 fly, fly, fly. 설강 바람길 flying right, right. 붕붕 날려가 high, high, high. 설강 바람길 flying right, right. 자유의 불꽃 fly, fly, fly. 한계는 없어, 두려움은 없어. 여기에 별이 되어 끝까지 간다. 세상 끝까지. 설강 바람길.